네? 이렇게 합죽이가 됩시다. 합의 되시면 안 되는데.
독일 회사요.
네, 독일 회사요. 독일에 어떤 회사 다니세요?
웰니스 기업.
웰니스? 많은 웰니스 기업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회사 다니세요? PM. PM이 뭐예요?
<laughs> 프리미엄.
프리미엄이요? 프리미엄이면 그게 어떻게 회사 이름이 되나요? 프리미엄은 그냥 좋다는 거 아니에요? 막히네. <laughs> 줄줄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쵸?
브랜드는 피트라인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만나는 고객들이 고객의 눈높이에서 물어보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는 이론만 줄줄 꿰고 있어요. PM은 우리의 언어입니다. 도대체 PM이 뭐야? 그들의 눈높이에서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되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만나는 이 게스트가 나한테 듣고 싶은 이야기가 뭘까? 뭐라고 내가 우리 회사를 프로모션 하면은 이 사람이 어? 그래? 그런 회사가 있어? 라고 호기심을 가질까? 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예, 저는 저를 위해서 일합니다. 평생 직업이에요. 안 잘립니다. 잘릴 이유도 없고요. 어제 부산에서 갔는데 그러는데 그 다음 손주, 손주의 손주 대를 이어서 <laughs> 계속 할 수 있고 상속이 가능한 일을 합니다. 이런 일 있나요, 여러분? 없잖아요. 나이 제한도 없고요. 학력 학벌도 안 봅니다. 모두 동일 조건에서 시작합니다. 어떤 조건인가요? 13만 3,140원이라는 아보의 조건에서 시작합니다.
아보 140원.
노력의 대가를 합리적으로 보상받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PT라고 일 안 하는 거 아니고 네가 산하를 조직화하는 데 있어서 너도 움직여야 돼. <laughs> 그래서 저보고 퍼스널에 6명씩 계속 연결하라잖아요. 그쵸? 그래야 산하의 자격 조건이라도 줄 수 있다. 와, 이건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꽁으로 받지 말고 너도 움직여라. 와, 이런 합리적인 보상이 어디 있습니까? 자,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겁니다. 노동 수입은 내가 일하지 않으면 안 들어오는데, 그 다음 성공탑 상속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 손주, 그 손주의 손주까지도. 그 다음에 더 좋은 거, 제일 좋은 거요. 여러분 건강해져요, 이 사업은. 다른 사업하면 스트레스 받고, 그쵸? 더 늙고 병들고 아픈데 이 사업은 하면 할수록 내 건강을 지킬 수 있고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 여행이 보상이라 안 누릴 수 없죠? 우리 바쁘면 여행 못 간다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여행을 아예 일 안에서 만들어주잖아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갈 수 있게끔. 또 좋은 사람들과 평생 친구가 됩니다. 제가 강조합니다. 욕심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 가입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두고두고 후회하십니다. <laughs> 코드를 내 맘대로 삭제할 수도 없고 삭제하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 좋고 사랑하시는 분께 이 사업을 소개를 해야 돼요. 이런 일 어디 있어요?
PM.
없죠. 네. PM. PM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일을 합니다라고 소개하면 PM이다 뭐다 보다 이 언어가 조금 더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을 유통하는 네, 회사다. 요게 이제 본사 자료입니다. 뭐 퀄리니스트, LLab, GMP, NTC라는 용어 자체가 되게 복잡하기는 하지만 얘는 안전성을 검증하는 기관이고 LLab은 신뢰성, 전문성, 경험이야 라고 해서 언어를 조금 쉽게 풀어놨더라고요. 맞죠? NTC는 세포까지 전달이 돼. 느낌이 옵니까? 안 오잖아요. 근데 액티 딱 한 잔 먹이면 그거 NTC. <laughs> 뭘 먹고도 내가 몸에 반응이 없었는데 액티바이즈는 어때요? 몸에 발진이나 따끔따끔 거리는 걸 금방 느끼잖아요. 이걸 설명하실 수가 있겠죠. 다른 것들은 네, 이제 자세하게 아실 테니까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NTC 페이지를 이렇게 자세하게 풀어놨어요. 일단 차별성. 다른 건강기능식품 웰니스 기업 많습니다, 여러분. 그 기업들과 PM의 차별성을 여러분한테 물어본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야, 다 똑같은 건기식이네. 근데 니들은 뭐가 좋은데? 물어봐요. 뭐라고 하실 거예요?
NTC 흡수율, 흡수율.
네? 맛이 좋아.
맛있어.
맞아. 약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약은 맛으로 먹진 않잖아요. 그런데 일단 딱 시음시켜보면 첫 마디가 이거 뭐 이렇게 달아? 맛있어? 이런 거죠. 그 다음 일단 어떤 상태인가요?
액상.
액상 상태잖아요. 보통 약은 어떻죠? 네, 알약, 타블릿이나 캡슐에 들어있는데 얘는 수분 타입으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알약.
그래서 수분 섭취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현대인들한테 먹는 방법부터 다르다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뭐 영양소 조합이나 수용화 이거는 여러분들 사업자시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요거는 네, 별도로 공부해 보시고요. 자, 그럼 돈이 돼? 사업적으로 괜찮아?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 뭐라고 하실 거예요? 돈 돼. 다 돈 된다 하지. <laughs> 돈 안 된다고 하는 거 있어요? 그 여기서는 여러분이 살짝 통계나 이런 증명을 할 수 있는 수치를 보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최근 자료입니다. 여기 보시면 18년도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매년 어때요, 여러분? 계속 숫자가 커졌습니다. 그래프도 이렇게 보면 계속 상승 곡선이잖아요. 내가 어떤 사업을 선택하는데 하향 곡선을 그리는 사업을 선택하시겠어요? 성장하는 곡선, 상향 곡선을 선택하시겠어요? 네, 정확한 수치는 몰라도 내가 성장하는 곳에 들어가야 나도 밀려서라도 성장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명확하죠. 그래서 PM은 어쨌든 돈이 되니까 계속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는 거고 성장 곡선을 그리는 거겠죠. 그래서 이왕 하실 거면 네, 성장세를 타고 있는 그룹, 회사를 골라라 라고 이제 회사에서도 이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건기식을 유통하는 회사니까 식품, 이 건강식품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조금 해야겠죠. 가장 시그니처 제품 커피숍 가도 네, 시그니처가 뭐야?
액티바이즈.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니네 회사에서는 가장 좋은 게 뭐야? 라고. 다 좋지만. 네.
액티.
<laughs> 뭐야?
액티바이즈.
액티. 네, 또요. 난 액티 아니다. 딴 거 있다.
파워 칵테일.
네, 저는 팍학이었거든요. 네. 맨날 화장실 가서 애를 하나씩 낳고 왔는데 이걸 먹고 애를 안 낳았으면 <laughs> 이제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전 팍학이 제일 좋았거든요. 자, 어쨌든 시그니처 하면 액티바이즈라고는 알고는 있습니다. 자, 그럼 건강이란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건강하려면 이 두 가지만 잡으시면 돼요. 왜요? 건강검진 보시고 건강검진 하시고 페이퍼에서 우리 건강검진 표에서 뭐 확인하세요? 대부분. 혈액에 대한 수치를, 혈관에 대한 수치를 확인하시잖아요. 그 이유는 이게 건강 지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혈액이 깨끗하고 혈관이 튼튼하면 건강하다. 그래서 거기에 꼭 혈관 나이를 기록하게 돼 있어요. 그쵸? 여러분 혈관 나이 어떻게 되세요? 내 나이보다 젊으세요? 30대를 만났는데 혈관 나이가 70세가 나왔대요.
음.
근데 이거 3개월을 먹고 60대가 됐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랬죠. 잘 기록해 놓으세요. 왜요? 3개월 드셨는데 십몇 살이 떨어졌잖아요. 혈관 나이가. 이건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잘 기록만 하시면 여러분 사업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혈관이 이렇게 되면 결국은 장기들은 산소와 영양 공급을 못 받기 때문에 네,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때는 깨끗해야 되는 혈액이 점점점 이렇게 어혈이라 그러죠. 뭉쳐요. 혈전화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산성화된다. 우리 혈액은 알카리성을 띄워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산성화가 되면 몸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암으로 가는 체질로 바뀝니다. 결국 우리 아직도 물어보면 치매 아니면 암이 제일 무섭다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산성화를 막아야 되는데 산성화를 막는데 가장 좋은 영양소가 비타민, 미네랄이에요. 그리고 소금이요. 인간의 혈액은 85%가 물인데 내가 수분도 안 먹는데 세포에서 수분을 잡고 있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소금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드셨을 때 이 체내 소금 비율이 0.9%가 됐을 때 건강한 혈액과 혈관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약보단 자연스럽게 수분을 섭취할 수 있는 어떤 제품을 드셔라? PM을 드셔라 라고 선택하시게 하게 되면 됩니다. 자, 3종 세트는 제가 후루룩 넘어갈 건데요. 자, 장건강 필수 성분이라서 파워 칵테일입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쵸? 여러분 파워 칵테일 설명하실 때 유산균과 식이섬유 중점적으로 좀 설명하세요. 저는 해요. 왜요? 얘를 비싸다고 해요. 팍학이 실제로 비싸서 니스만 드시고 팍학 안 드시겠다고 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얘 안 먹고 리스만 시켜서 먹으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때 제가 비싸다라는 걸 풀어드릴 때 이걸 얘기하거든요. 꼭. 다른 거 안 드셔도 오메가랑 유산균은 드세요. 그쵸? 그 유산균 얼마짜리 드세요? 그러면 한 달에 거의 한 10만 원은 투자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해요. 근데 이 제품은 종합 비타민 미네랄 플러스 유산균 식이섬유까지 다 들어가서 얼마예요? 13만 3,240원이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아, 그래요? 유산균이 들었어요? 라고 얘기해요. 네, 들었어요. 유산균과 식이섬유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비싸지 않아요. 근데 얘를 다른 제품 다 단품으로 드시면서 추가로 드시려고 생각하니까 비싸다. 근데 정리해드리면 됩니다. 다른 거 다 안 드셔도 얘만 드셔도 됩니다. 라고. 제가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게 혹시 드시는 영양제 있으세요? 이렇게 여쭤봐요. 이때 그럼 그거 제가 분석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주실래요? 그러면 이제 식탁 옆에 상자 이렇게 있잖아요. 쫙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요거 단품, 요거 단품 안 드셔도 되고 사신 건 드셔야 되니까 다 드시고 나서 요거 하나만 드시면 돼요. 라고 정리해. 진짜요? 추가로 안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그 Q&A만 풀면 네, 다른 제품 끊고 얘만 사면 안 비싸잖아요. 근데 그거 다 먹으면서 얘 먹으려니까 13만 3,140원이 비싼 거예요. 유산균도 먹고 해야 되니까 그렇게 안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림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유해균이 많아지면 유익균이 많아지면 PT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보여주셔도, 요것만 캡처해서 보내주셔도 왜 팍팍 속의 유산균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네, 설명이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잘 찍어놨어요. 잘 만들어놨더라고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장 건강의 중요성. 장은 면역을 관여하죠. 최근에 만나보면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정신질환으로 정신과 치료받거나 약물 복용하시는 분들 많은데 딱 그 얘기 들으면 뭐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네, 맞습니다. 장이 깨졌기 때문에 이런 심리적 호르몬들을 정상적으로 분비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울장애가 오거든요. 그분한테는 공감해 주시고 팍팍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전해주시면 돼요. 이런 것들을 너무 잘 해놨어요. 이거 리스토레이트입니다. 리스토레이트 신경안정, 근육수축 이완, 골격 형성 이런 기능들을 무기질이라는 게 하는데 무기질은 인체 4%밖에 안 되는데 안 먹으면 각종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 근데 이렇게 잘 설명해 놓으니까 얘만 딱 보여주면 그냥 이해되잖아요. 너무 좋죠. 근데 이제 이걸 풀으셔야겠죠? 신경안정. 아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신경안정이 안 되시는 분이잖아요. 필요하겠네요. 그쵸? 요실금 증상 있으신 분, 괄약근이나 이런 부분들이 수축 이완이 잘 안 되시는 분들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해요.
필요하죠. 우리 근육이잖아요. 근육 수축 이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 골다공증 약을 드시는 분들, 골격 형성이나 뼈에 이상 증상이 오시는 분들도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것만 찍어도 되게끔 잘 만들어놨어요.
그럼 굳이 왜 먹어야 돼? 난 야채 과일 많이 먹는데? 라고 하시죠. 여기도 너무 잘 해놨어요. 토양의 환경 변화, 특정 약물 복용, 그 다음 서구화된 식단, 스트레스 및 내분비 질환 등으로 무기질이 불균형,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너무 불균형하다. 그리고 단일 제품을 먹었을 때는 오히려 균형을 깨기 때문에 결핍으로 간다. 그래서 단일 제품 드시는 분들은 여기서 설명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PM은 전 항상 균형을 강조해요. 균형을 맞춰준다. 불필요한 거 제거해주고 부족한 거 채워주고, 그래서 종합으로 드셔야 된다. 일정 기간은 요걸로만 드셔보세요 라고 안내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균형을 맞추는 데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액티바이즈입니다. 액티바이즈는 우리 에너지 대사의 필수적인 비타민 B군 8종이 모두 들어있다라고 설명한 건데 얘도 너무 비교를 잘 해놨어요. 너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네.
자, 액티바이즈 권하면 나 카페인에 예민해. 우리 애 못 먹이겠어 막 이러는데, 자, 세 스푼의 기준입니다. 카페인 몇 밀리그램? 30밀리그램. 사실 초코우유 한 팩보다 카페인 함량이 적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많다고 아이들 팍팍이나 액티 먹이기 되게 꺼려하시는 분들은 설득력 있죠? 자, 그러면 중고등학생들 에너지 드링크 되게 많이 먹어요. 핫식스 이런 거. 여기에 카페인이 162mg이 들어있어요. 몇 배인가요? 5배가 넘습니다. 문제는 이 카페인보다 당입니다. 당도 10배가 넘죠? 각설탕 9개 이상이 여기 한 팩에 들어있어요. 근데 애들 보면 이거 하나만 먹나요? 아니요.
두세 개씩.
두세 개 그냥 먹어요. 이것만 먹나요? 다른 음료 또 먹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한 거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허벌티입니다. 허벌티 저희는 3PM 오시는 분들은 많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우리 전무님께서 그거 우려서 액티 타주고 이러시니까 또 차갑게 따뜻하게도 해주시니까. 근데 허벌티를 실제로 경험을 많이 안 해보셨더라고요. 근데 허벌티를 보시면은 여기 다 허브예요. 여러분 허브 좋다는 거 다 아시지 않아요? 우리 한의원 가면 다 뭐죠?
다 허브.
허브예요. <laughs> 근데 그 한약 달인 거 한제 질라면 얼마 투자하세요? 네. 한약은 100만 원 넘어가도 그냥 비싼 거야 하고 드시던데 <laughs> 6개월 드셔야 되면 그 정도 먹어야죠 라고 또 드시고 식이도 알아서 조절하시고 이상하네. <laughs> 근데 얘는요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그래서 물 싫으신 분들은 얘 우려서 시원하게 따뜻하게 미지근하게 기호에 따라서 드시고 저희 제품도 타서 드시면 풍미가 너무 좋아요. 액티, 특히 액티 펀치 너무 좋잖아요. 자, 여성분들 좋아하시는 거 꼬셔보세요. 이거 뭐죠? 히비스커스? 언제 먹어요 주로? 다이어트 할 때. 살 빼는데 좋다고 저 히비스커스 티백 엄청 먹습니다. 여기 들어있어요. 다른 것도 너무 많이 잘 들어있잖아요. 맛이 없으면 먹기 싫은데 이렇게 많은 허브가 들어가 있는데 맛도 있어요. 그쵸? 거기에 액티 타서 먹으면 시너지 확 아닙니까? 체지방 확 녹이잖아요. 그래서 많이 전해보세요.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뜨겁게 액티펀치랑 먹으시면 네, 지금부터죠. 가을부터 네, 너무 분위기 좋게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여름에 전 요거 좋더라고요. 차가운 거 먹고 싶을 때 가끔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셔서 얼음 동동 띄우면은 얘는 진짜 고급 카페에서나 먹을 수 있는 이런 달달한 이 시럽당 이런 거 맛이 안 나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이렇게 섭취 방법도 안내해 주시고 짜잔, 맨플러스입니다. 맨플러스는 남자만 먹는다.
여자도 먹을 수 있다.
아니다. 이제 교육이 잘 됐습니다. 네, 맨플러스는 남자만 먹는 게 아닙니다. 남성을 위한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서 남성 강화식품으로 나왔지 여성도 필요한 제품들입니다. 생강 몸 따뜻하게 하잖아요. 아연, 뭐 비타민 B군, 포도, 홍삼. 니들은 홍삼 없지? 아, 있습니다. <laughs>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면 홍삼을 막, 나 홍삼 10년 먹어서 나 홍삼이 좋아, 나 잘 맞아 이러시는 분들.
제너레이션에도 있어요.
네, 많더라고요. 그래서 홍삼 먹겠다, 그 가격이면. 그래서 저희도 있습니다. 이러면 어디? 요 안에. <laughs> 요 안에 들어있는데요. 남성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아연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연은 특히 어떤 대사질환을 가지신 분들한테 꼭 필요할까요?
당뇨.
당뇨 정답입니다. 그래서 시밸런스가 어떤 성분이 주로 들어있죠? 아연과 크롬. 근데 그 중에 네, 여기 남성 건강을 위한 또 여성한테도 필요한 아연이 맨플러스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연은 별명이 진짜 많아요. 성 영양소, 성장 영양소, 면역 영양소 등 굉장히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강조하냐? 줄줄 새요. 다 빠져나갑니다. 소변이나 땀으로. 그래서 활동성이 많거나 특히 이 여름에는 아연 결핍이 더 심각해집니다. 근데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무기질을 섭취할 수 있는 루트가 다 깨졌기 때문에 아이들 성장 안 되고 계속 잔병치레 해 그러면 아연 부족 가능성이 큽니다. 얘는 충분히 먹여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남성분들 이런 것들에 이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아연을 꼭 섭취해 주시고요. 사프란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재료가 굉장히 비싸대요, 여러분. 근데 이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한약재 이런 게 들어가면은 이제 한약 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 제품 안에도 사프란이 들어가 있어서 항암 작용이나 항산화 효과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 조금 더 이렇게 알아보기 쉽게 설명을 하면 강력한 항산화제 우울증도 네, 개선이 되고 망막 황반변성 있으신 분들은 추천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여성분들 생리통, 성욕 촉진, 식욕도 억제하고요. 항암 효과도 있어서 샤프란이라는 재료 자체가 원래 고급 원료로서 많이 쓰인다고 해요. 근데 그게 들어가 있다라고 강조를 해주시면 좋겠죠? 하나, 둘, 셋. 잠깐. <laughs> 자료 드릴게요. <laughs> 자, 아연 있습니다. 아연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성건강이나 호르몬에 작용을 합니다. 특히 남성분들한테는. 근데 이게 남성분들한테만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도 그 다음에 우리들 여성분들한테도 좋으니까 꼭 네, 보충하실 수 있으면 보충하시면 좋고요. 생강 좋은 건 다 아시죠?
생강은 열을 냅니다. 그래서 사실 열을 내야 하는 사람들이 복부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어떤 체온이라고 그랬어요? 정상 체온? 저체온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어제도 만났는데 여기가 이렇게. 근데 처음 만났는데 그만 드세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막 삥 둘러가지고 얘기하느냐고 좀 애를 먹었는데 결국은 입단속하시고 체온 올리셔야 됩니다. <laughs> 사랑했죠. <laughs> 아우 조심스럽다. 녹음이 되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생강의 효과가 좋기 때문에 여기 안에도 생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염작용 되게 좋죠. 생강. 그래서 이런 거에도 예방을 해준다. 자, 홍삼입니다. 홍삼 진짜 많이 드세요. 저희 아빠도 뭐예요?
음, 음,
항암 치료하시고 그 전부터 홍삼 원액을 사서 드셨어요. 친구분이 이제 홍삼을 하셔가지고 섞은 거 말고 진짜 홍삼 찐득거리는 원액을 사다가 희석해서 드셨는데 정말 씁니다.
음, 음,
근데 그걸 한 숟가락 <laughs> 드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체력적으로도 되게 많이 도움을 받으시기는 했는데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주로 홍삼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일정 업체에 이제 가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맨플러스 해주시면 되고요. 특히 액티하고 비교해서 어떤 성분이 빠졌을까요? 액티에 8가지 비타민 B군이 들어있고 여기 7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음,
얘 말고요. 맨플러스. 엽산만 빠졌어요.
음.
엽산만 빠지고 아연이 강화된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액티를 권했는데 어떤 여성분이 나는 카페인 민감해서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난 액티 못 먹겠어. 빼주세요. 그럼 뭐 전해주면 돼요?
맨플러스.
맨플러스. 그쵸? 자, 당뇨 환자예요. 혈액 혈관을 개선하고 싶은데 액티가 못 들어가요. 카페인 때문에. 그럴 때는 뭘로 처방해 주시면 된다고요? 맨플러스.
맨플러스.
너무 좋습니다. 엽산만 빠지고 나머지 비타민 B군은 동일하게 들어있고 아연이 특화됐기 때문에 오히려 당뇨 환자들한테 맨플러스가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혈관계의 뚫어뻥 뭔가요?
윤혁의
뮤너겐입니다. 그래서 이 뮤너겐은 그럼 누구한테 전하면 좋을까요? 사람?
모든,
<laughs> 사람한테 전화해야겠죠.
모든 사람, 모든 사람.
<laughs> 모든 사람. 맞아요. 모든 사람인데 아, 나는 이거 좀 경제적으로 부담이다 라고 하면 20, 30대는 저는 좀 빼주고 30대인데도 혈관 문제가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권하고 40대 이후는 사실 맞아. 드시기를 좀 추천드립니다. 왜죠? 40대까지 이게 생활하셨으면은 혈관이 어떨까요?
엄청, 엄청
상상하게 해드려야지. 자, 제가 이사를 갑니다. 새 집, 싱크대 배관 어때요?
좋아요.
깨끗하죠? 20년 된 집에 이제 이사 가게 됐어요. 싱크 배관 상상해보세요. 꼭 상상해보세요. 어떨까요? 싱크대 배관.
엄청, 엄청 맞아.
단면을 잘랐어.
찐득찐득 막 여기 붙어 있죠? 근데 이게 우리 혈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진짜 우리 혈관이에요. 싱크대에 들어가는 거 우리 다 입으로 넣어서 <laughs> 하잖아요. 특히 제가 이제 저희 아들 냉면 안 먹게 하려고 꼭 고기를 먹으면 냉면을 먹어.
맞아.
그 얘기해줬지.
안 좋지.
너 지금 위하고 장에 뜨거운 기름을 넣었잖아. 근데 거기다가 냉면을 확 부으면은 하수구 배관처럼 돼. <laughs> 먹기 싫죠? 그 효과.
음,
왜요? 기름은 열에 녹잖아요. 우리 겨울에 기름 하셔가지고 넣어봤잖아요. 굳죠? 근데 그게 점막에 다 붙는다 생각해보세요. 아, 싫죠? 그래서 열은 열로 녹여야 되잖아요. 맞죠?
음,
그래서 40세 이후에는 뚫어뻥을 드셔야 됩니다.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로 드시게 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무슨 물질이냐? 산화질소라는 건데 산화질소는 혈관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막혀있던 혈관을 이렇게 좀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럼 산화질소를 먹냐? 아니요. 산화질소를 발생할 수 있는 아미노산을 먹습니다.
음,
그래서 L-아르기닌이라는 성분 자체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산화질소를 발생시키는데요. 그럼 얘 꼭 먹어야 되냐? 네. 40세가 되면 40%, 60세가 되면 15%까지 떨어집니다. 합성 효소가. 그래서 얘는 외부 물질에서 반드시 주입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40세 이후에는 40%까지 떨어지니까 선택 아니고 뭐라고요?
필수.
필수요. 건강 유지를 하시더라도 드시는 게 나중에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이렇게 위험 구간으로 떨어지는 부분. 자, 그래서 이렇게 뻥 뚫어져 있는 혈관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히면 여기에 혹여라도 혈전이 하나 딱 오면 어떨까요? 막히면 부푸는 거죠. 그런데 탄력이 떨어져 터집니다. 뇌에서 터지면 뭐 뇌 동맥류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뇌혈관 질환. 여기 심장 근처에서 터지면 네, 관상동맥 질환으로 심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심근.
그래서 혈관 건강은 40세 이후에는 반드시 지키셔야 된다. 그래서 이 뮤노겐의 어떤 지금 현재 가장 핫은 심혈관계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을 좀 건강을 지켜주는 거. 그런데 얘의 어떤 산화질소의 그 좋은 점들이 계속 보고가 되고 있나 봐요. 근데 면역작용에도 너무 좋고 염증 제거에도 너무 좋대요. 저는 저희 아이들을 이걸 먹였습니다. 성장 때. 성장기 아이들이 먹으면 어떨까요? 성장이 훨씬 잘 되겠죠. 그리고 또 누구한테? 네, 하나 먹여도 돼요.
음,
저희는 그냥 두 알 먹였거든요. 또 누구한테 주면 좋을까요? 순환이 잘 돼요. 뇌로 혈류 순환이 잘 되면 집중도가 올라갑니다.
음,
네, 고3 친구들한테 저는 부모님한테 앵겨줍니다. 엉덩이 힘이 강화되고 집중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액티바이즈하고 뮤노겐 일시적으로라도 수능 전까지라도 좀 먹이세요. <laughs> 돈 들어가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거 뭐죠?
뷰티.
뷰티입니다. 뷰티, 다른 뷰티랑 저희 뷰티랑 차별점.
흡수율.
어류 콜라겐이냐 소 콜라겐이냐. 그런데 소는 보통 선택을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분자가 커요. 그래서 어류 콜라겐을 선택을 하는데 그럼 너네 그 흡수 안 되겠네? 우리는 왜 흡수율을 높여놨죠? 어떤 기술력 때문에? NTC라는 기술력 때문에 높여놨습니다. 자, 그럼 왜 소콜라겐이냐? 콜라겐은 이런 그물 조직망 중에 섬유 단백질 쫀쫀하게 만드는, 그래서 탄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 콜라겐은 우리 몸에서 물 다음으로 많대요. 그러니까 늙으면 왜, 아니, 나이가 들면 이렇게 처지고 주름지잖아요. 이건 콜라겐이 약해지면서 그물 조직망이 쫀쫀해지는 게 느슨해지면서 끊겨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결고리가 약해지니까 처지고 늘어지고, 이 얼굴 피부가 늘어지는 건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건 장기의 기능, 아까 얘기한 괄약근의 기능이 약해지는 게 더 문제입니다. 그래서 장기의 콜라겐 성분을 채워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먹어야 됩니다. 아름다워지기 위해서도 먹지만, 그런데 이 결합 조직의 타입이 세 가지가 있대요. 요건 꼭 기억하세요. 자, 타입 1, 2, 3가 느슨한 조직, 피부, 소화기관, 호흡기관, 신장. 3가 인대, 힘줄, 내부 장기. 근데 타입 2는 가슴, 엉덩이, 눈 주위, 외부에서 많이 표현이 되죠. 그런데 저희 콜라겐은 타입 1과 3입니다. 그런데 어류 콜라겐은 대체로 타입 1과 2입니다. 그래서 내부 장기나 대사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타입 2보다 타입 3를 보강시키셔야 돼요. 맞죠? 내부 장기, 힘줄, 인대에 관여를 하니까. 그럼 여기서 설득이 있죠. 그러니까 어류를 드시지 말고 뭘 드셔야 돼요? 소 콜라겐을 드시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콜라겐 비율을 보면은 이런 뼈에도 80%가 들어있어요. 자, 누가 골다공증을 약을 먹어요. 그럼 우리 제품 중에 뭐 추천해 주시면 좋을까요?
콜라겐.
리스토레이트랑 콜라겐. 콜라겐 맞아요. 콜라겐. 왜? 뼈에도 80%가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쫀쫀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류와 소콜라겐의 차이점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류는 1, 2, 육류는 소콜라겐은 1, 3. 그래서 내부장기나 어떤 장기 대사질환 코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1, 3를 꼭 드셔야 된다라고 안내를 해주시고, 소를 꼭 드셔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설득력 있게 설명하시면 되겠죠. 그냥 먹어, 맛있잖아. 이제 이게 안 통해요. 네, PM이 이제 6년차, 7년차를 접어드니까 이제 논리적으로 뭔가 설명해주고 왜 먹었는지를 알려주는 사람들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전문성을 가지고 해주시고요. 네, 요것도 이렇게 1, 2, 3에 대한 설명이 있죠. 그래서 장, 근육, 자궁, 혈관의 탄성을 유지하는 동맥내피에 발견되는 3 타입을 우리는 꼭 먹어야만 하기 때문에 어류보다 뭐? 소콜라겐으로 드셔라 라고 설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말입니다.
자, 그 다음 이거 뭐죠, 여러분? 겔링핏입니다. 겔링핏 왜 먹나요?
관절.
관절염. 네, 맞습니다. 이제 무릎 관절염의 프로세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순환의 문제입니다. 순환이 안 돼서 염증이 생겨서 결국 여기 무릎 연골에 순환이 안 되니까 연골이 부서지기 시작해가지고 관절염이 생기는데 얘보다 그 다음 PT요. 요거요. 연골의 구성 성분을 보니까 수분이 몇 프로예요?
65.
네, 65에서 80. 그래서 관절염이 10대, 20대가 맞나요? 4, 5, 60대 이후가 맞나요? 왜죠? 수분 섭취하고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수분 보충을 안 하면 소용이 없다. 그런데 PM은 뭐하고 같이 먹는다고요? 물이랑 같이 먹기 때문에 효과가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설득력 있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다른 제품의 글루코사민보다 우리의 글루코사민이 좋은 이유는 수분을 자연스럽게 먹게 하고 몸에 수분을 채워주기 때문에 더 효과가 좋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끝났네요. 네. 빨리 하려고 노력했습니다.